구. 동그라미 크게 쳐요. 그렇지. 가구.
가구,
그렇지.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? 글자가?
빵,
좋아하는 거.
빵,
고기가 좋다며.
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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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기,
그게 고기예요. 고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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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
고기, 고기, 기,
고기, 기, 기, 기. 고자 한번 찾아봐요. 그 밑에. 찾아가지고 글자를 동그라미를 크게 해봐요. 고자부터. 그 밑에도 있어요. 그렇지. 그, 기, 옳지.
기,
그 밑에도 있어요. 그 밑에 고자, 고자가 크게 고자, 또 기자.
기,
기, 기, 오, 잘했어요. 고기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기구, 기구, 기,
기, 기,
기, 기, 그 다음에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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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구, 기구, 그 밑에 기구 찾아보세요.
기, 기, 기,
글자. 구 있고요.
구,
구, 그 다음에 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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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, 어이, 잘했어요.
기,
그 다음에 그 밑에 거, 그 밑에도 찾아보세요. 그 밑에 기, 어우, 잘했어요.
기,
그 다음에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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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
구,
아, 참 잘했습니다. 맨 위에서부터 시작. 가구, 가구.
가구,
조금 더 크게 가구.
가구,
그렇지, 가구. 그 밑에 고기, 고기.
가구, 고기, 고기,
조금 더 크게.
고기,
그렇지. 그 다음에 기구, 기구.
개구, 개구,
배에다가 힘을 꼭 조금 더 주고 기구.
개구,
그렇지. 이제 옆에 거 한번 써보세요. 일단은 고기를 일단, 오, 고기, 오, 나왔어. 어? 고기라는 글자가 나왔어. 그쵸?
고기,
고기, 옳지. 고기.
고,
고, 기.
고.
야, 이제 고기라는 글자는 이제